자, 우리가 여기는 어디죠?
음, 시장.
시장.
응.
여기는 단양 철쭉축제 하는 데입니다.
우리 이쪽으로 나오자.
우와, 좋아, 이거 봐. 바베큐도 있어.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여기도 있고. 우와.
우와!
야, 씨, 이거 오랜만에 본다. 저, 저국밥? 오징어 얘기하니까 오징어 튀김 있네? 오, 피카츄.
그래. 피카츄, 피카.
그치, 그치. 여기는 먹을 게 많네. 어? 뽀로로 음료수도 있고. 어, 이거 봐. 이거도 있고. 어. 응. 나갈 때 사자, 나갈 때. 그러니까는. 이거 봐, 기린.
사가지고 이거 타자.
많이가 아니라. 이거 예전에 안양 유원지에도 이거 있었어. 이제 품어 볼 거야? 저거? 그래, 가서 보고 오자. 이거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거야. 저기 안에 들어가서 타는 거야. 무섭겠지? 저거 봐. 저기 통 안에 들어가서 타는 거야.
어?
이제 한번 만져봐. 오, 이거 봐. 오. 형, 이거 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오천 원씩이고요.
어? 타볼래, 일찍이? 내가 거기 넘어져도 안 아파.
응.
친구 바깥쪽으로 기대면 안 돼요.
<laughs>
이쪽, 이쪽, 이쪽으로 막 밀어.
어, 밀어. 걸어가, 이렇게.
어, 어,
옳지.
어. 오. 이쪽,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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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빙빙 돌아가는.
안에 시원해? 더워, 지가?
응? 시원할 것 같은데? 물 있어서?
엄청 푹신해.
묵시네?
푹신하고 시원해.
아, 그래?
시원하고 시원해.
재밌었어?
응. 네, 푹신하고 시원했어요.
그랬어요?
네.
응, 흑마늘 닭강정이야. 순살로 하나야? 자, 자, 저기 타.